자, 저희 시중에 취학 전 초등학생들에 대한 이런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 안에 내용들은 충실하게 있지만 제가 요걸로만 하면은 양이 좀 부족한 듯해서 교육원에서 공부하는 여러 내용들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색연필을 가지고 면을 칠해보고 이어서 선을 움직이는 그림으로 해서 아이들의 소근육을 발달시키는 연습. 학습은 즐거워야 되겠죠. 그래서 어머니와 같이 마치 이거는 공부가 아니야, 놀이야, 우리 함께 재밌게 놀아볼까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놀이학습을 함께 주도하면 될 것입니다. 분명히 대상자는 학교 가기 전후에 학생들이지만 제 수업은 사실 엄마 혹은 아빠가 들어주셔서 아이들과 함께 공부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아이들이 함께 있다라고 하면은 같이 수업 받는 것도 이제 좋은 방식이겠죠. 그래서 제가 설명하는 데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부모님을 대상으로 말씀을 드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색칠하기, 색칠하기 해보겠습니다. 연필을 바르게 잡고 네모 그림판의 공간을 쓱싹 쓱싹 색칠해 보세요 라는, 자, 먼저 아이들한테 잡는 그런 살짝 설명드리면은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 잡게 하고요. 그리고 이 아래에 칠하게 합니다. 자, 파란색이 있죠? 파란색으로 마구 칠하면 됩니다. 밖으로 나가도 괜찮겠죠? 자, 자, 면에서 내가 연필을 어떻게 잡고 칠하는가 라는 그런 거예요. 자, 아이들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부모님도 한 구퉁에서 같이 시작을 하시면은 아이들이 훨씬 더 즐거워할 것입니다. 자, 처음에는 파란색으로 자, 빼곡이 칠하면서 연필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 주셔요. 자, 중요한 것은 소근육에 힘이 생겨야지만 연필을 바르게 잡을 수 있고, 바르게 잡음으로 해서 바른 글씨를 쓸 수 있으니까요. 자, 지금 파란색으로 한번 그어봤잖아요. 이 안에 파란색뿐 아니고 붉은색으로도 다시 한번 칠해줍니다. 자, 붉은색으로 다시 한번 칠하기. 자, 이거는 어머니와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아이들만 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함께 놀이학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글씨 쓰는 것이 아니고 손에 필기구를 잡으면서 즐겁게, 아주 즐겁게 노는 놀이학습입니다. 자, 빼곡이 칠해 봅니다. 빼곡이 칠해 봅니다.
자, 이렇게 붉은색으로 칠했잖아요. 그럼 이 위에 또 다른 색으로, 자, 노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까요? 그래서 처음에는 연필보다는 색이 있는 색연필로 칠하게 하는 것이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자, 파란색이 칠해졌고, 그 다음에 빨간색이 칠해졌고, 그 위에 노란색이 칠해지니까 색상이 훨씬 더 풍부하게 보여지죠. 자, 풍부하게 보여지는 색을 아이들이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연필을 잡는데 오히려 즐겁게 할 수 있겠죠. 자, 노란색 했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초록색으로 한번 더 칠해볼까요? 이러면은 작은 면 하나인데도 오랜 시간을 함께 칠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색으로 칠해 봅니다. 자, 여기서 네모, 네모 칸이니까 아무런 걱정 없이 그냥 쓱싹 쓱싹 칠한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칠했죠. 그 다음에는 붉은색이 위주네요. 그럼 또 다시 한번 붉은색을 갖고 아이한테 칠하게 합니다. 자, 붉은색으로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자, 아이들은 칠하면서 이 네모 안에 꼭 쏙 들어오게 칠하기가 쉽지 않겠죠. 막 밖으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밖으로 나가도 됩니다. 자, 어머니도 옆에서 지금 계속 같이 칠하고 계시겠죠? 네. 음, 자, 이렇게 함께 채워서 칠하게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색으로, 자, 이번에는 어떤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초록색, 좀 더 진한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초록색으로. 자, 이렇게 여러 색을 함께 칠하는 것은 흥미를 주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자, 초록색으로 이어서 아이와 함께 칠해 봅니다. 자, 재밌게 쓱쓱 싹싹. 자, 쓱싹 쓱싹 칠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재밌게 어떤 색깔이 나올 것인가? 여러 개의 색깔을 중첩해서 칠해보면은 아주 깊은 또 맛이 있습니다. 또 다른 색으로 칠해볼까요? 자, 한번 보라색을 갖고 한번 칠해보겠습니다. 붉은색과 같은 계열이죠? 그러면은 색이 훨씬 더 깊어지겠죠. 자, 보라색으로 칠해봅니다. 자, 칠공부 아닙니다. 아이들한테 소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함이니까 연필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써라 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요. 그런데 아직 제가 연필 바르게 잡기에 대한 상세한 말씀을 안 드렸죠. 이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지껏 막 색칠하게 공부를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의 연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칠해 보십니다. 자, 다시 한번 초록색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좀 더 진한 색으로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과정도 재밌어야 되겠지만 내가 해놓은 것이 결과가 좋아 보이면은 공부하는데도 훨씬 열의를 갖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 가지 색깔을 재밌게 칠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도 재미있는 놀이 학습의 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풍부하게 많이 칠해 놓으세요. 자, 물론 이 교재를 갖고 계신 건 아니지만 이러한 식의 네모칸 혹은 세모칸 한 동그란 원들은 아마 되게 많이 교재를 갖고 계실 겁니다. 그 위에다가 여러 번 반복을 해서 여러 색깔로 중축을 칠하면 칠한 결과들이요, 만족할 만큼 예뻐집니다.